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는 절묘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그냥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공간이 굉장히 좁아 보이고 경우의 수도 많지 않기 때문에 금방 풀릴 것 같아 보이지만 의외로 까다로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수부터가 굉장히 기상천외한 곳에 있기 때문에 재밌게 한번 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럼 시작 전에 우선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는 일단 한 번씩 다 놓아보죠. 이 두 점이 당장 잡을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백은 이렇게 붙이던지 막던지 하겠죠. 두 점을 살리기 위해서 건너가고 단수치고 이렇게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간단하게 실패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안쪽에서부터 뭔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뜻인데 여의치가 않습니다. 위쪽으로 꼬부리는 것은 막아갔을 때 패가 무조건 나게 돼 있고요. 뭐 패로든 만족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수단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으로도 뭐 빈 삼각을 한번 두어 봅니다. 원래는 뭐 이런 식의 교환을 해두고 이렇게 찝어가는 이런 모양 많이 보셨죠. 위쪽으로 단수를 치면 이 형태에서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원래 우리가 많이 봤던 형태에서는 때리고 단수 쳐서 이 한 집이 옥집이 되면서 전체를 잡는 그런 형태가 종종 나왔지만, 지금 순간에는 백이 따내질 않고 석점을 먼저 따냅니다. 석점이 드러나고 보니까 이렇게 가운데를 차지해서 두 집을 만드는 수랑 시중 갔을 때 이어서 바깥쪽 한 집을 확보하는 수가 맛보기가 되면서 흑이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꼬부리는 수도 이렇게 치받아 두면은 흑이 안 되는 그런 장면이고요. 그래 반대쪽으로 두는 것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단수치고 먹여칠 때 때리면 이 한 점을 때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살 때 옥집으로 만들 수가 없네요. 아래쪽으로 찝는 것은 어떨까요? 일견 조금 괜찮아 보이는 수 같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 수 역시 아래쪽으로 붙여가는 수가 준비된 대응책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하나 치중을 가고요. 두 점을 차단할 때 먹여칠 수가 있어요. 자충이라서 이을 수가 없네요. 두 점을 때려야 되는데 바깥쪽에서 한 점을 가만히 단수를 치면 이 수가 다 메워져 있기 때문에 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집 모양을 없애고 잡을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함정이 있었습니다. 치중 가면 무조건 차단을 해줄 줄 알았지만 그냥 이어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단수 치는 수는 바깥쪽으로 단수 쳐서 안 되고요. 역시 바깥쪽으로 수를 메우는 것도 안쪽으로 두면 자충이 되지만 바깥쪽으로 단수를 쳐서 아무 수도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치중 가는 수도 알맞게 실패가 되겠고, 그냥 단수 치는 수, 그나마 가장 유력해 보이는 후보 중에 하나예요. 이어가면 단수를 쳐서 꼼짝없이 백이 잡히는데 그렇다고 이 두 점을 잡을 수도 없겠고요. 하지만 여기서는 가운데로 이 자리를 한 발 물러나서 받으니까 패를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물론 흑이 굉장히 유리한 패긴 하죠. 왜냐하면 흑이 뭐 예를 들어서 팻감을 다른 데 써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을 수가 해소가 안 돼요. 한 수로. 해소하는 순간 바깥쪽 메어버리면 양자충에 걸려서 오히려 백이 그냥 패도 안 나고 그냥 죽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을 빼더라도 백은 이 자리를 두어 가야 되고, 심지어 이 패를 하다가 또 손을 빼더라도 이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물론 여기서는 백이 아래쪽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정수가 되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치더라도 때려가면 흑이 한 수를 다른 곳에 뒀음에도 불구하고 흑이 먼저 때리는 패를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흑이 유리한 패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잡는 것보다는 못하다고 할 수 있겠죠. 비슷한 맥락으로 위로 찝는 수도 역시 아래쪽으로 붙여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수 치더라도 한 집을 내고 단수 치면 이런 식으로 패 모양을 만들고 치중 가면 아까처럼 연결. 이 잇는 수가 의외로 좀 잘 보기 힘든 침착한 수이긴 합니다. 다 아마 차단을 하고 이런 식으로 수읽기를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어가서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력한 수들을 다 두어봤는데 조금씩 백이 버텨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를 그냥 호구 자리를 갖다 두는 것이 의외의 첫 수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수죠. 일반적이지 않는 수순이기도 하고요. 한 점을 따내면 보태주는 거 아닌가. 오히려 집 모양만 확실해지고 안형이 굉장히 좀 풍부해진 것 같은데 이 먹여치기 교환을 해놓고 입구자를 두니까 백이 자충에 빠져버립니다. 어쨌든 이 두 점과 계속 수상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수를 줄여가야 돼요. 이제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바깥쪽에서 공략을 해버리니까 받을 수가 없네요. 왜냐? 뒷수를 메어버리면 전체가 양자충에 걸리면서 백이 다 죽게 됩니다. 그렇다고 석점을 잡자니 이 자리가 옥집이 되면 어차피 안쪽은 삼궁이기 때문에 또 죽음을 면할 길이 없고요. 그럼 먹여쳤을 때 때리지 않고 다르게 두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까처럼 이렇게 붙이는 수. 지금은 근데 조금 다르죠. 이제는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아까는 이 자리를 백이 둘 수 있었기 때문에 백이 사는 공도였다면 지금은 흑이 안까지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자충으로 잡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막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비슷하죠. 단수 치고 바깥쪽으로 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가고, 단수 치면 옥집을 만들고 집을 만들면 바깥쪽 수를 줄여서 양자충. 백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먹여치는 한 수로 백이 그냥 죽게 됩니다. 때리면 안으로 들어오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알아본 문제는 의외로 굉장히 좁은 공간이라서 쉽게 풀릴 수 있을 것 같은 형태였지만 백이 탄력적이었고요. 그리고 첫 수가 이 자리였다는 점, 그리고 이후에 자충을 유도해서 잡는 그런 정말 재밌고 좀 기발한 아이디어가 필요했던 문제였던 것 같네요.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